오늘 하나님의 말씀, 오늘부터 또 8월달 후반까지 예레미야 26장에서 마지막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구약의 예언적인 그리고 심판적인 메시지만 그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히 담겨져 있는 예레미야의 눈물의 서신서라고 할 수 있는 이 책은 하나님의 눈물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게 하는 마음이 가득히 담겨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기억하며 예레미야 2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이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은 것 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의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니라. 아멘. 우리의 삶은 우리가 새벽 예배를 이렇게 나오고 또 거룩한, 때때로는 거룩한 경쟁 이런 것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진실하기를 힘쓰는 것. 그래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는 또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것, 분리되게 만드는 것들을 찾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함께하고 싶으신데, 함께함으로 축복하고 싶으신데 그 축복을 받지 못하는 손이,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너희를 건지지 못하는 게 아니다. 여호와의 귀가 가려서 그리고 듣지 못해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게 아니다. 너와 나 사이에 가로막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죄이다. 사단이 죄를 짓게 하고 그리고 사단의 수하로 우리를 이끌어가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교제할 수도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교제할 수 있고, 구약의 백성에서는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 양을 잡고 소를 잡고 이 믿음을 가지고 믿으니까 의롭다 여김을 받고, 그래서 주님과 교통하기 시작하고 하나 되기 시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법, 그건 독일의 법 또는 한국의 법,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의 법은 사단의 법이냐 하나님의 법이냐인 겁니다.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은 독일 법을 당연히 잘 지키는데 하나님의 법 안에서인 것입니다. 부모에게 효도하는데 하나님의 법 안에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예배 나와도 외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런 공격을 당할 확률이 다른 그냥 있는 사람보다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영적인 것들을 방해를 넘어가면 진실하게 되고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든 예배가, 새벽 예배뿐만 아니라 모든 예배가, 그리고 새벽에는 특별히 애써서 왔잖아요. 애써서 왔으니까 꼭 승리할 수 있도록 1, 2분 일찍 왔으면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그래서 때때로는 이렇게 때로는 핸드폰을 본다든지 이렇게 뺏기는 것을 다른 때는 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 시간에는 더 집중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질문에 오늘 이렇게 본문에서 보면은 1절에 보니까 상황이 나타납니다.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마라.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요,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이스라엘 속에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이 극히 타락해서 이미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그런 상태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도 있고요. 그리고 예레미야가 지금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그 모습은 모두가 타락한 때라는 것입니다. 이 타락한 때 지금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하냐면 타락한 너희는 돌아가서 하나님께 나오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오지 않으면, 돌이키지 않으면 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 망함이 실로가 망함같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경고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게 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러니까 어디에서입니까? 성전에서. 그리고 누구에게입니까? 성전에 예배하러 나온 자들에게. 또 어떻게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하나도 빼지 않고 가감없이 말하라 라고 말한 겁니다. 세상에서 술 취한 사람에게가 아니라, 세상에서 악한 짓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러 온 그 사람들이 회개해야 된다, 돌이켜야 된다, 그래야 이스라엘이 살 수 있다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디에다 말하고 있느냐? 성경은요, 놀랍게 대부분 믿는 자들에게 선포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왜? 귀를 기울이고 이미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 먼저는 그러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영혼들을 살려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믿는 우리에게, 교회 안에 있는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가 더 말씀을 많이 듣잖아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바로 서기를 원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됐던 것 회개하면서 돌이키자라는 메시지입니다. 근데 아주 강력하다는 얘기죠. 때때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구약은 강력한데, 구약은 심판이 가득한데 신약은 사랑의 예수님만 나타납니다. 정말 그러합니까? 여러분들이 신약을 한번 읽어보면 더 두렵고 떨림으로 읽어야 되는 부분이 신약이다. 왜냐하면 구약에서는 모세가 말한 말씀이지만 신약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모세를 통해 천사를 통해 말씀한 말씀이라는 얘기죠. 근데 신약은 어떠합니까? 성령이 직접 예수님께서 그리고 성령의 사람들에 의해서 말씀하신 것인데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런데 구약의 희미한 율법의 말씀을 듣고도 두렵고 떨림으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이 임했는데, 신약에 우리가 특별히 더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경험하고 성령의 은사를 받은 너희들이 만약에 타락한다면 그 심판이 어떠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아주 심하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강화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간음하지 말라 하였지만은 음욕을 품지도 말라, 미워하지도 말라, 살인하지도 말라 했지만은 나는 미워하지도 말라라고 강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더 믿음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더 아주 높은 영적인 이렇게 수준을 요구합니다. 그것은 뭡니까? 원수라도 사랑하라는 그런 마음. 그리고 성령으로서 이제 성령에 붙들려서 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더 선명하게 우리의 모습을 죄를 보여주고 주님과 친밀하게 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을 새벽에 부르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새벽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을 사랑해서 새벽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서 새벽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내 힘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새벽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우리에게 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주시려고 하는데 아직 숨겨진 것이라든지 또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믿음이 연약해서든지 세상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 더 있어서든지 이런 부분이 있다면 회개하고 발견하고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리하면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말씀을 사랑하고 예배하고 있는 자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자에게 율법을 지켜. 그러니까 나 이런 율법 다 지켰습니다 하니까 한 면에서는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그리고 한 면에서는 네가 온전하기를 원하느냐라고 하면서 가르쳐주는 거 아닙니까? 모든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 그러니까 물러서 버리는 겁니다. 부족한 것을 온전하길 원하느냐, 네가 진짜 다이아몬드처럼 값진 순금처럼 그런 신앙을 갖길 원하느냐, 그럼 내가 너에게 조언해 줄게, 명령해 줄게 라고 하면서 말씀했는데 떠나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어느 한계에 머물러 있어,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다 칭찬할 수 있지만 어느 한계에 부딪힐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넘어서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지금 유대 땅에서는 타락한 시대이죠. 근데 나름대로 종교적인 사람들은 열심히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성전에 와서 말씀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하나님께서 이미 심판하기로 결정하셨다는 얘기죠. 근데 회개하면 내가 심판을 끊을 거야. 심판하지 않을 거야. 니느웨 백성에게도 회개하라고 요나가 외치지 않습니까? 이미 멸망이 작정되었다는 겁니다. 멸망이 있으니까 너희들아 회개하라 라는 요나의 외침에 그 이방인들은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멸망이 없어졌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다. 이스라엘 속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하지도 아니하였다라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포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수없이 종들을 보내지만 순종하지 않았다. 귀 기울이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이 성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전, 그러니까 성전이라는 개념은 하나의 큰 솔로몬 성전이나 또는 법궤를 중심으로 한 성막이나 이렇게 성전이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회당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당들은 오늘날의 교회적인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은 차이가 있겠지만, 그런데 성전은 진짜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는 거고 보배처럼 여기는 거고 하나님처럼 여기는 게 성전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성전이 실로 갖게 되게 하고, 실로 같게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완전한 저주죠. 완전한 저주인데 하나님의 상징에 대해서 저주를 했다는데 듣는 사람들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분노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분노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아무리 성전이 귀해도 이 성전이 너무너무 귀하잖아요. 우리 여러분의 집보다 귀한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하나님의 일 말고 다른 그 어떤 것을 하는 고귀한 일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성전보다 귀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그리고 하나님을 모시지 아니하면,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아니하면 이 건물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물이 되고 허물어지는 건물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중심이 어떠한가를 항상 살피는 것들이 필요하다. 내가 이 성전을 실로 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듣더라. 자, 누가 들었습니까? 제사장이 들었고 선지자가 들었고 모든 백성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들었다는 거죠. 자칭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잘못된 것을 지적하니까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근데 그것은 신약에서도 당장에 나타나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니까 잡힙니다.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니까 잡힙니다. 스데반이 복음을 증거하니까 이를 갈고 그를 죽여버립니다. 누가? 제사장들이. 누가? 회개하지 않았던 바울도. 근데 회개했죠. 이렇게 수없이 야고보 사도를 죽이고 수많은 믿는 사람들을, 그 믿는 사람들이 뭐합니까? 하나님이 말씀한 것을 가감하지 않고 전한 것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과 분리됐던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고 찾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이 맡긴 사명을 가지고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계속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랬더니 죽였다. 너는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이것이 제사장들과 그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결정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였던 것이죠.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예언하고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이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선지자들과 고관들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은 것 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들은 바 모든 말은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서 예언하게 하나님께서 하셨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너희가 나를 죽인다면 그 죄를 너희와 너희 자손에게 넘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딱 한 가지 이제 기억할 것은 실로같이 되게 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실로는 메시아의 상징인 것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솔로몬 성전을 짓기 전에 실로에서 있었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까지 있었냐면은 엘리 제사장, 사무엘상이 시작되는 엘리 제사장이 영적으로 살지 못하니까 블레셋 군에게 패합니다. 계속 패하니까 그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 법궤를 가지고 나오면 이길 줄 알고, 근데 그것이 생각이 잘못된 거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고 회개하면서 싸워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법궤만 가지고 오면은 승리할 줄로 잘못 판단했던 겁니다. 우리가 단지 예배만 드리면 잘 될 것으로, 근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고 예배를 통해서 나를 회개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 이때 축복이 되는 것인데, 그냥 법궤만 가지고 오면 돼, 나 성전에 들어가기만 하면 돼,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근데 하나님은 없고 그 가운데 죄악들이 더 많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법궤를 가져왔지만 빼앗겨 버렸잖아요. 빼앗기고 실로는 법궤가 없는 성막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황폐해져 버렸고 조롱받는 곳이 되었습니다. 다시 그곳에 법궤가 들어가지 않았죠. 이제 나중에 회복하면서 다윗이 성전을 짓고 성전에 모시는 과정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어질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는 것 같지만 그 중심의 본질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 실로같이, 실로가 허물어진 것 같이 허물어질 것이다 경고하고, 그러므로 너희가 내가 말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기록된 성경 말씀을 행하여라 라고 말씀하면서 그것에서 벗어난 것들이 있다면 속히 돌아선다면 이미 심판이 작정되었지만 그것을 바꾸어 주겠다라는 것을 예레미야는 죽을 각오를 하고 선포했고, 그리고 그 선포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었느냐? 듣지 못해서 그 심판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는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기에 죽을 각오를 하고 죽을 것을 분명히 알지만 예레미야를 그들에게 보낸 것이고 수많은 믿음의 종들을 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의 죽음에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누구에게 은혜가 있었습니까? 복음을 듣고 아, 내가 세상 가운데서 사단의 유혹으로 그리고 세상의 유혹으로 그리고 눈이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산다고 하지만 엉뚱하게 살았구나. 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성령님께서 보여주시는, 말씀으로 보여주시는, 예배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리고 묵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 길로 온전히 돌이켜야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경고한 그 경고를 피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오늘 받아들이며 축복으로 사는 한 날 그리고 일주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신분을 주셨습니다. 거룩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온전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온전하길 원하십니다. 더 온전하게 나가는 것은 우리 속에 있는 은밀한 죄악들, 내가 깨닫지 못한 죄악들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은 말씀과 함께하는 그 자체가 복이 있는 것보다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생명되고 본질 되시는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정된 심판이 있다면 주님 회개함으로, 죄를 발견함으로, 주님께 돌아감으로 하나님 해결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저주가, 우리의 사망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그 보혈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해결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는데 아까도 새벽에 나오는 것은 참 힘듭니다. 그런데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이 더 우리가 긴장하고 얻어내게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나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짧은 시간 기도하지만 진실하게 성령님 의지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령이 함께.